진짜 이쁘지 않습니까?
진짜 꽃 같아요. 이 암컷은.
혹시나 영상을 보고 계신 환경부 담당자분께서 있으시면 꽃사마귀에 대해서는 좀 사육허가를 내주시면 곤충 농가에도 좀 큰 수익원으로서 자리를 잡지 않을까. 들어줄 수 있나요? 곱게 변했어 아니에요?
네.
외국인이 너무 많아서 말을 못하겠어요. 함부로. 부끄러워요. 야, 그리고 이제 외부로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친구는 바로 꽃사마귀라고 하는데, 꽃사마귀는 이제 주로 인도네시아나 뭐 파푸아뉴기니 이런 데서 좀 흔히 서식하는 사마귀 종 중 하나예요. 동남아에서 이제 뭐 넓게 분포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 여기 보이시는 이 약간 저 갈색이랑 이 분홍색 꽃사마귀, 얘네가 제일 인기가 많거든요. 개체에 따라서는 연두색 폼도 있고 분홍색 폼도 있는데, 이렇게 분홍색을 띠는 애들이 분양 금액이 조금 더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뭐 일본이나 아니면 유럽에서도 이제 반려동물로 많이 사육을 하고요. 한국에서는 금지종이에요. 이제 사마귀가 사실 뭐 생태계에 영향을 끼친 종은 아니긴 하지만 국내에서는 이제 외래종 곤충에 대해서 아직 사육 허가가 안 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국내에서는 보기 힘들지만은 나름 인지도가 높은 종이고, 그래서 어떤 친구인지 한번 소개를 해보고 싶었는데 마침 일본에 와서 촬영을 하는 김에 소개하게 됐거든요. 한번 카메라 잡아줄 수 있나요?
네.
또 꽃사마귀라는 종이 진짜 귀여워요. 얘네들 어떻게 키우냐면은 활동성이 대단히 많은 종은 아니라서 키울 때 약간 높은 통에서 사육을 하면서 식물과 같이 키우거든요. 그 안에 식물을 넣어놓으면 애들이 그 식물에 매달려서 실제로 꽃인 척 이제 의태를 해서 날아오는 벌레들을 잡아먹는데, 주로 파리 같은 벌레들을 먹고 좀 큰 곤충을 잘 못 잡아먹어요. 그래서 생태계에 있어서 별로 강인한 곤충은 절대 아닌데요. 지금 분양 금액은 11,000엔에 분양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가격이 10만원 정도인데 아주 아주 디비지게 높은 거예요.
10만 원.
그 이유가 뭐냐?
그쵸.
꽃사마귀 가격을 여기서 설명드리자면 인도네시아에서 얘네를 구매하게 될 경우에는 한 2달러 정도 합니다. 뭐 높으면 3달러 정도. 그래서 금액은 한 3,000원에서 4,000원 사이에서 이제 입양을 할 수가 있고, 이제 독일에서는 이 꽃사마귀를 키우는 인구가 정말 많은데 독일 내에서도 얘네 분양 금액은 한 4만원? 3만원? 그 정도에서 입양이 되거든요. 여기 이 친구는 날개가 달렸잖아요. 얘는 수컷이에요. 수컷은 암컷보다 훨씬 작습니다.
진짜 작네요.
그쵸, 거의 주통만한데 얘네는 한국에는 좀사마귀보다도 약하고, 그래서 국내에서도 얘네를 반려곤충으로 유통을 하려는 계획이 여러 번 있었었는데 계속 틀어지더라고요. 아마 식물검역소 측에서는 얘네 사육을 좀 많이 반대하다 보니까 쉽지가 않을 것으로 보여요. 근데 곤충에 따라서는 국내에서 이제 키울 수 있는 종들도 꽤 있을 텐데 선별적으로는 좀 허가를 내주시면 곤충 시장이 좀 더 확대가 되지 않을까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고요. 그리고 얘가 하이라이트.
와, 진짜 꽃같이 생겼다.
그쵸, 완전 암컷.
아직 성체는 아니네요.
예, 암컷도 성체가 되면 날개가 달리고, 날개 달리면 이게 배가 펴지는데 한국의 넓적배 사마귀처럼 배를 이렇게 약간 위로 올리고 지금 이게 위협을 하는 거예요.
우와, 위협한다.
자기가 더 강하다 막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건데, 생긴 게 정말 이쁩니다, 진짜. 이거를 그냥 키우는 게 아니라 식물과 같이 키우면은 진짜 그 식물 위에 꽃이 하나 매달린 것처럼.
두리번 두리번 거려요, 계속.
네, 밥도 한번 줘볼 건데, 먹이는 여기 있는 허니웜?
아니 뭐.
큰 걸 잘 못 먹어서 그냥 올라타네.
오오. 타고 올라오네? <laughs>
와, 근데 배때지는 좀 징그럽긴 하다.
말려 있어가지고. 오.
동해등을 살짝 터트려 줘봐야겠다. 마이쫑 마이쫑.
오, 받아 먹어. 오, 잡았다. 와.
재밌죠?
와, 재밌네요, 진짜.
그래서 이렇게 막 식물 같은데 여기 동네는 자풀이긴 한데 딱 매달려 있다고 하면은 얘네가 진짜 꽃 같거든요. 야생에서도 식물 꼭대기 위에 매달려서 이런 꽃잎처럼 가만히 의태를 한 다음에 날아오는 뭐 자그마한 벌이나 파리, 나비, 나방 이런 것들을 잡아먹고 사는 종이에요. 그래서 이제 유럽 사람들은 vivarium, paludarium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곤충들이 사실 그런 꾸며놓은 사육장이랑은 사육이 좀 잘 안 맞아요. 워낙 헤집어 놓으니까. 근데 다만 사마귀는 그 사육장과 되게 조화를 잘 이루고 살거든요. 먹이 같은 경우에도 자그마한 벌레들 뿌려주면 알아서 먹고, 또 짝짓기도 잘하는 편이라서 이 수컷과 짝을 지어주면은 이제 알도 한 번에 한 70개에서 60개 정도 낳는 것 같아요. 알집 하나에. 아니, 한 50개 낳나?
알집이 되게 작은 걸로 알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뭐 여러 번 낳으니까요.
아, 하긴.
네. 그래서 수컷들은 뭐 짝짓기가 끝나면 좀 상당수가 먹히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 그거는 뭐 삶이니까.
수컷이 너무 작아가지고 뭐 저항도 못하고 먹히겠네요.
그렇죠. 국내에서도 몇 번 전시가 됐던 기록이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국내에선 유통은 안 되고, 다만 분양 금액은 저희가 생각한 것처럼 엄청 높은 가격은 절대 아니고 현지에서는 거의 그냥 짜장면 한 그릇 값도 안 되는 가격에 유통이 되는 종이고, 생각보다 개체수는 많습니다.
네.
동남아 쪽에서는.
하긴 동남아는 항상 따뜻하니까 뭐 시즌이랄 것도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사마귀들은.
꽃밭에서 잘 정착하죠.
네.
근데 얘네가 수입된 기록은 되게 많은데 일본 내에서도 아직 정착은 못했어요. 외래종으로서.
그런 거 보면 우리나라는 확실히 못 산다는 거네요.
그쵸. 얘네들은 서식하기 힘들죠. 한국의 그 진짜 막 예, 절대 견딜 수가 없다는 거죠.
네. 혹독한 추위를.
근데 수컷은 조심해야 될 게 몸이 가볍다 보니까 거의 그 바퀴벌레 수준으로 잘 다니거든요. 막 날아다니는 것처럼 하고 덜덜 떨죠.
아, 그래요? 오, 배고픈가?
쫄, 쫄, 쫄.
쫄? 쫄보네. <laughs>
수컷도 먹이 한번 줘볼까요?
나? 어우, 어우, 쫄보네, 진짜.
겁쟁이 같은 게. 근데 수컷이 지금 약간 얌전한 게 앞에 암컷이 있어가지고 겁먹은 거거든요.
아,
수컷들 특징이 사람이 만지는 것보다 주변에 암컷이 있을 때 더 쫄아요. 근데 진짜 이쁘지 않습니까?
진짜 꽃 같아요. 이 암컷은, 오, 다 먹었다.
특히 눈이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얘네들이. 근데 수컷은 잡을 때 이 등판을 이렇게 잡을 수가 없어서 잡으면 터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손바닥으로 이렇게 쥐어서 잡아야 돼요.
아, 오, 거의 날아가는데요?
그쵸. 이거 넣어놓으면은, 아, 저 손톱에 떼낀 건 죄송해요. 어저께 벌레 잡느라고 흙이 좀 꼈거든요.
<laughs>
와, 근데 진짜 정말 꽃 같다.
이쁘다. 키울만 하겠네요, 진짜. 오, 난다, 난다.
어디 갔지?
이거 신발이요.
혹시나 영상을 보고 계신 환경부 담당자분께서 있으시면은 꽃사마귀에 대해서는 좀 사육허가를 내주시면은 곤충 농가에도 좀 큰 수익원으로서 자리를 잡지 않을까.
<laughs>
종 자체가 정말 미려하거든요. 약해요. 그래서 얘네가
까딱하면 죽을 것 같아요.
한국의 환경에서 적응하기가 되게 까다롭거든요. 동남아에 있는 좀 비가 많이 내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좀 펼쳐진 그 풀밭에서 서식을 하는데, 한국은 그 풀밭에 왕사마귀라는 깡패들이 살고 있어요. <laughs> 게다가 배짱이, 여치 이런 애들이 살고 있다 보니 얘네가 국내에선 적응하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특히 겨울철 얘네가 추위에 극악으로 약해서 그래서 견디기가 힘들죠.
아,
안녕.
안녕.
한국 하늘소하고 한번 비교해볼게요. 이게 한국의 참나무 하늘소거든요. 일본에도 서식하는데 얘네는 그 참나무 하늘소 중 제일 작은 케이스예요. 엄청 못 먹고 자라서 작은 건데 비교만 해봐도 하늘소 반만도 못합니다.
와, 이거 뭐 건드리지도 못하겠다.
근데 나 이렇게 작은 참나무 하늘소 처음 봐요.
와, 그러니까요.
얘 굶겼나?
수컷이기는 한데 아마 유충 채집하면 얘네 원래 생목을 먹는데 나무를 잘라오게 되면은 성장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작은 애들이 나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사마귀 겁먹어가지고 지금.
<laughs> 위협음 내니까 얘가 더듬이로. 더듬이만으로도 뭐 어떻게 하질 못하네.
아, 얘도 일본에서 사실 좀 흔한데 한국에서는 되게 귀한 하늘소거든요. 한국에서는 진짜 보기 힘들어요, 정말.
그렇죠.
키울 때 정말 이쁘게 키울 수 있어요. 안에 그냥 좀 세로형 수조 하나에 식물 넣고선 키우면은 진짜 이쁩니다. 밥 받아 먹는 것도 귀엽고.
얘는 뭐 다칠 일도 없겠네요.
아, 거의 없죠, 얘는요.
네. 약해가지고.
다리 보면은 다리가 꽃잎을 의태한다고. 잠깐만 미안해. 보면은 이렇게
와,
다리 모양이 신기하게 돼 있어요.
거의 부채 같은 모양이네요.
저를 다리뽕이라고 하죠.
<laughs> 알통 같은 느낌.
얘는 여기서 한 번만 더 탈피하면 성충이 될 건데 지금 탈피가 그렇게 머지 않았네요.
날개 요게 보이네요.
네, 그쵸.
날개집이.
그리고 얘네들 키울 때는 이렇게 루바망 같이 위에 올라갈 수 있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 매달려서 탈피를 하는데 그냥 채집통에서 생으로 키우면 애들이 탈피를 못해서 죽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사육을 할 때는 항상 이렇게 루바망에 올라갈 수 있게끔 해주셔야 돼요.
어,
아, 근데 일본이 생물 가격이나 이 판매가가 엄청 비싸다 듣긴 했는데 이거 가격은 정말 정말 그냥 충격적이긴 하네요.
<laughs> 그쵸.
네. 근데 이렇게 비싸게 팔면은 다른 업자들이 얘네를 데려와서 나는 싸게 팔아가지고 손님한테 많이 팔아야지라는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본은 그런 건 절대 안 해요.
그러니까, 네. 음, 아,
그냥 이 시장 가격이 이거면 나도 지켜야지라는 약간 이게 커요.
아, 서로 룰이 있나 보네요.
네. 그게 딱 겉보기엔 좋아 보이죠. 고객 입장에선 최악이긴 하거든요.
아, 그쵸.
네.
비싸게 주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네요.
그쵸. 제가 일본으로 생물들을 수출을 하는데 분양 금액을 낮추면은 일본인 업자분들이 엄청 욕을 해요.
아,
우리가 만든 시장을 왜 네가 깨냐 막 이러면서. 약간 일본 시장에 한국인이 진입하는 건 약간 좀 그 외래종 진입하는 것 마냥 <laughs> 시장 가격이 막 깨지거든요. 한국인들은 엄청 빠르게 진입하고 막 금방금방 하다 보니까.
그쵸. 저희는 좀 도전적인 사람들도 많고.
네. 근데 일본은 그게 약간 좀 안 돼요. 기업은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개인은 좀 그런 거 잘 안 하더라고요. 하늘에서 잡으니까 아무것도 못하죠.
<laughs> 반항을 못하네.
아무튼 우리 꽃사마귀는 얼마일까에 대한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 뭐 텍스트나 이런 걸로 꽃사마귀에 대한 정보들도 좀 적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먹이도 제대로 못 먹어서 이게 그 honeyworm이라는 건데 등에류 애벌레거든요. 나방 애벌레 아닌가? 네, 이런 것들 먹이고 키우거든요.
거의 뭐 구더기죠, 사실상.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꽃사마귀는 얼마일까? 자, 간단하게 마무리하고 왜 키울 수 없는지에 대해서도 촬영했고요. 자, 다음번엔 직접 잡으러 가던가 할게요. 솔직히 안 갈 것 같긴 한데 감사합니다.